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본문 말씀은 요한계시록 14장 3절에서 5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4장 3절에서 5절입니다. 그럼 이 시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보좌 앞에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14만 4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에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아멘. 그럼 오늘 시간 월요일 새벽에는요, 오늘의 본문 요한계시록 14장 3절에서 5절 말씀들을 가지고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사람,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은 평소에 몸 관리를 정말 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만 기도도 많이 하고 전도도 하고 봉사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사랑의 도구가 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하고 복된 도구가 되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기본적으로 기쁨이 넘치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와 늘 함께 있을 때 넘치는 것입니다. 또한 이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디로 인도하시든지 따라다니면서 새 노래로 찬양하기 때문에 넘치는 것입니다. 비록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들이 고난을 받지만 우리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이미 승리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 이미 십자가 사역으로 승리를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승리는 우리 성도님들의 승리이고 교회의 승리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들은 현재 우리들 두 눈앞에 소망이 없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더욱이 보이는 모든 것들로 낙담하고 좌절할지라도 우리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어디든지 따라가야 합니다. 또한 주님께서 우리들 발걸음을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요한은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본 사람들을 이처럼 묘사했습니다. 영적으로 정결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소유인 첫 열매로서 그 입에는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린 양 예수님의 인도를 따르는 그 사람은 이 땅이 아닌 하늘의 귀한 보물을 쌓아두며 세상에서 소외되고 병든 사람들을 돌보며 목숨을 잃는 한이 있더라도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 고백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이 땅에서 고난을 당하더라도 구원받은 것이 너무나 확실하기에 그 구원의 기쁨을 누리며 찬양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이 험하고 불안한 세상 가운데서 우리들이 정말 복된 삶을 살기 원한다면 우리들은 오직 한 분 어린 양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디로 인도하든 순종하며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더욱이 오늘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이라면 입술과 삶에 진실함이 가득해야 합니다. 우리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소망이 이루어질 것이 너무나 확실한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 입술과 삶에 진실함이 가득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때 우리들은 이 세상에서 악한 세력과 싸우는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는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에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로 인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미 승리한 영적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린 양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 어디로 인도하시든지 믿음의 발걸음을 힘차게 옮기면서 따라가는 기쁨이 충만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 오늘도 우리들 모두 귀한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이 귀한 새벽 깨어있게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을 온전히 열심히 살아가지만 낙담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좌절할 때가 많습니다. 염려와 불안으로 가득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신뢰하여 주님이 어디로 인도하시든지 우리 입술에 주님을 찬양하는 그 기쁨이 가득하게 하여 주셔서 온전히 주님의 그 발걸음을 따라가는 믿음의 제자들이 다 되도록 성령 하나님 오늘 이 시간도 깨워주시고 우리의 삶이 어떤 자리 가운데 있든지 늘 주님과 동행하며 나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이곳 호주 땅 그리고 우크라이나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회개하오니 거룩하신 주님의 보혈로 눈보다 더게 깨끗이 씻어주셔서 모든 전쟁의 위험으로부터, 경제적인 위험으로부터, 그리고 정치적인 불안정 가운데서도 늘 주의 뜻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복된 나라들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은 아시오니 하나님의 귀한 백성 한 분 한 분 그 마음들 위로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주님의 기쁨을 통해서 오늘 하루도 담대하게 승리하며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